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칠일입니다. 음력 같으면 칠석날인데 양력입니다. 오늘은 음력 유월 구일 계신유일 당날입니다. 일 년 중 백팔십팔 번째 되는 날이고요. 오늘 또 탄생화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탄생화는 서양 까치밥 나무입니다. 서양 까치밥 나무는 뜻이 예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탄생석은 칠월달 탄생석은 루비, 열정적인 사랑을 뜻하죠. 루비 중에 스타워즈 큐즈라는 것이 오늘 탄생석입니다. 만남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탄생목은 전나무입니다. 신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건은 천구백육십 년 대한민국 최초의 복사기 생산업체 신도리코가 설립이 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경부고속도로 최종 구간인 대전 동대구 구간이 개통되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가 완전히 개통이 된 날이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 백제 무령왕릉이 발굴됐습니다. 아, 그게 백제가 아니고 신라가 아니고 경주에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경주에 있는 건 그것은 무열왕릉이고요. 백제는 무령왕릉입니다. 무령왕릉은 충남 공주 송산리 고분군 가운데 일곱 번째로 발견된 고분으로 백제 무령왕과 그의 왕비의 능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칠일 오늘 발굴됐고요. 지석이 발견되어 축조 연대를 분명히 제시해 줬기 때문에 삼국시대 고고학 편찬 연구의 기존 자료가 되고 있고요. 국보로 지정된 금제관식, 금제 뒷꽂이, 금제 심엽형 이식 귀걸이, 지석, 석수, 청동, 신수경 등을 포함해서 총 이천구백여 점의 많은 유물들이 보관됐다고 합니다. 무열왕릉이 공주 송산리 고분군 사적지 십삼 호로 지정됐고요. 충청남도 공주시 금제동 옛 송산리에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팔 년도 동계올림픽 개최가 확정이 됐던 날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아시아나항공 이백십삼 편 보잉 칠백칠십 여객기가 여객기가 샌프란시스코 공항 활주로에서 추락했습니다. 아시아나 이백십사 편 착륙 사고는 이천십삼 년 칠월 육일 오전 열한 시 이십칠 분, 한국 시간 칠월 칠일 오전 세 시 이십칠 분 아시아나 항공 보잉 칠백칠십칠 다시 이십팔 이 항공기가 한국 인천국제공항을 출발해서 미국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착륙하는 도중 이십팔 에이 활주로 앞에서 방파제 부분에 이제 undercarriage, 그러니까 랜딩 기어가 부딪히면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당내 기내에는 이백구십일 명의 승객과 열여섯 명의 승무원이 탑승하고 있었고요. 이 사고로 세 명이 사망하고 여덟 명이 예, 성인과 한 명의 어린이가 중태에 처했던 사고입니다. 오늘은 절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소서입니다. 소서는 이십사 기 절기 중 하나로 태양 환경이 백오십 도가 되는 날입니다. 이 소서를 전후해서 장마가 지기, 지기도 합니다. 옛날엔 소서에 김매기를 했으나 요즘은 제초제를 뿌려서 하지물에 심은 콩, 밭이나 조밭에 김을 매준다고 합니다. 또한 퇴비를 마련하고 논두렁에 잡초를 제거하는 때이기도 하고요. 단노를 전후해서 먹은 밀가루 음식 맛이 가장 좋은 때가 지금 때라고 합니다. 칠월, 칠월 칠석이 양력으로는 칠이죠. 일본에서는 칠석을 양력으로 지냅니다. 우리는 음력으로 칠월 칠석을 지내는데 일본은 칠월 칠석을 칠성신앙이 있습니다. 있는데 양력으로 일본은 지냅니다. 오늘은 도.농 교류의 날입니다. 도시와 농촌의 교류의 날이죠. 도시와 농어촌 간의 교류 촉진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념일로 칠석에 견우와 직녀가 만났듯이 도시와 농촌의 교류한 뜻에서 칠월 칠일로 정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국가에서 정하는 날을 한번 보면 그 날짜하고 이렇게 연관이 있습니다. 견우와 직녀가 칠월 칠일 날 오작교에서 만났다. 그러니까 도시와 농촌이 이렇게 만난다는 뜻을 정해서 칠월 칠일을 정했다고 합니다. 세계 초콜릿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이 칠칠이라고 해서 여러분 골목마다 가보면 세븐일레븐이라고 하는 편의점이 있습니다. 이 세븐일레븐에서는 공짜 음료수를 준다고 하기도 합니다.
어, 오늘 생일 한번 맞는 분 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김진숙 노동운동가입니다. 하유미 배우 육십삼 년생이고요. 이철규, 최순실 그 특검 전 특검보 변호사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아나운서 최대현 칠십사 년생, 배우 정민성 씨 칠십오 년, 배우 고은민 씨 칠십육 년, 코미디언 이상준 씨 팔십이 년, 배우 임은경 씨 팔십삼 년, 배우 최태준 씨 구십일 년 오늘 다 생일이 되겠습니다. 오신 분 있으면 기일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 건재 전인성 씨 한글학자입니다. 천구백팔십, 천팔백구십칠 년도 나셨다가 팔십육 년 오늘 가셨습니다. 대한민국 운동, 저게 독립운동가이시면서 국어학자이십니다. 호는 호가 건재이고 전라북도 장수군 출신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 오늘 칠월 칠일 가신 김희호 씨 축구 코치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날 나셨다가 오늘 가셨습니다. 전 축구 지도자로서 사간도스에 있었고 서울 이랜드, 부산 아이파크, 성남 에프씨, 쇼난, 벨마르 등에서 코치를 역임했던 분입니다. 오늘 또 불교의 진주알 같은 좋은 말씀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제천 선신을 부를 때 외우는 진언인데, 제천이라고 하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신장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여기에 신장과 신선이 있는데 그분들을 불러서 내가 내 주위를 좀 지켜다와 이렇게 할 수 있는 진언입니다. 옴 상아래 마하 삼마염 스바, 옴 상아래 마하 삼마염 스바, 옴 상아래 마하 삼마염 스바. 저희가 매일 불교의 한마디 진언을 합니다. 진언은 음, 이게 부처님 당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진언을 의미와 뜻을 새길 필요 없이 항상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참 좋은 기적이 일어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오늘 또 부처님 한 말씀 전해드리고요. 남은 시간 여러분 덥더라도 튼튼한 건강을 위해서 활동 좀 하시고 오후 산책 좀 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쌓아서 내년엔 당신의 여러분들의 역사를 한 페이지 장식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내일 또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